가던 댕댕이. 사장님, 저 데이트 가야 하는데 빨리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댕댕이, 네가 해. 제가요? 그래. 너도 50년 동안 다녔잖아. 그러니까 그쯤은 할 수 있겠지? 어, 알겠어. 이런 건 자신 없는데 한번 해보자. 두둥. 으아! 뭐야, 뭐야. 아, 이게 뭐예요? 엄청 이상하잖아요. 죄송합니다. 내 데이트에 망칠 일 있어요? 아, 짜증나, 짜증나. 이걸 어쩌지. 무슨 일 있으세요? 사장님 다시 해주세요. 아, 좀 비켜! 응, 다 했습니다. 엄청 깔끔하네요. 정말 대단하세요. 저 이제부터 사장님에게만 이발할래요. 네, 네. 나도 죽박이처럼 이발 잘하고 싶다. 그런데 졸리네. 여기가 어디지? 안녕? 으아, 뭐, 누구세요? 나는 원숭이 요정이야. 네 소원이 뭐니? 저는, 뭐라고? 안 들려. 생각해볼게요. 뭐, 생각요정이 되고 싶다고? 아, 저도 이발 잘하고 싶어요. 뭐, 대머리가 되고 싶다고? 아니요. 이발 잘하고 싶다고요. 뭐, 잘 부탁한다고? 그럼, 뾰롱, 뿅! <coughs> 그럼 잘 거라. <coughs> 그게 아니라고요. 씨? 꿈이었잖아. 다행이다. 시간이 이렇게 했잖아. 으악, 지각이야. 빨리, 빨리, 빨리 가야 돼. 죽박이는 어딨어? 죽박이는, 저기 지붕에 빵꾸 뚫려서, 고치고 있어. 빨리 가봐야겠다. 응, 아침부터 지붕에 빵꾸 뚫릴 줄이야. 죽박아, 왜 그래? 빨리 망치 갖고 와. 네. <laughs> 여기요. 고맙다. 아! 죽박아, 댕댕아, 여기 병원이죠? 빨리 좀 와주세요. 그 다음 날. 뭐지?
어? 어? 노랑아, 죽박아 다친 곳은 없어? 아, 무슨 소리야. 내가 죽박이, 어! 어, 내 목소리가 왜 이래! 으아, 내가 죽박이가 됐잖아! 혹시 머리도 다친 건 아니지? 아니야, 나는 죽박이가 아니라 댕댕이라고. 무슨 소리야? 어쨌든 의사를 불러와야겠어. 아우, 답답해. 어떻게 하면 노랑이를 믿지? 노랑이가 믿지? 아하! 노랑아, 변기 막혀서 죽박이한테 욕한 거 기억나지? 어? 어? 그리고 바보 물고기라고 하고, 욕 많이 처먹는 물고기라고 하고, 맨날 늦잠 자는 물고기라고, 그리고, 아, 조용히 좀 해! 그렇게 된 거야? <laughs> 내가 죽박이가 되다니. <laughs> 힘내, 힘내, 댕댕아. 깨어나다 그냥. 저는 괜찮아요. 그러면 전 가겠습니다. 아, 맞다. 죽박이 이발소에서 손님 엄청 모였어요. 뭐라고요? 빨리 가봐야겠어. 오래 기다리셔서 죄송해요. 아팠더니 다 나으신 거예요? 네. 이건 자신 없는데, 에야, 모르겠다. 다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마음에 안 드시죠? 이거 너무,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죄송. 이걸 왜 이제야 하신 거예요? 네? 네? 엄청 예술작품 같아요. 엄청, 엄청. <laughs> 와, 우주의 파스타 같아. 맞아. 저 이발 좀 해도 돼요? 네, 네. 아, 물론이죠. 너 계속 그렇게 있을 거야? 댕댕이를 원래 모습으로 되돌려놔야지. 댕댕이는 난데. 아, 미안해. 죽박이를 되돌려놔야지. 그러게. 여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노랑아, 여왕님께 전화가 왔었어. 여왕님 머리를 해달래. 뭐? 죽박이를 되돌려놔야지. 죽박이는 이따 생각하고 나 먼저 가볼게. 다 했습니다. 와우, 완벽해. 이걸 어떻게 한, 이건 어떤 작품이지? 뭐랄까, 초코의 벌레입니다. 자, 여왕님이 탄생합니다. 와, 아, 저기 똥이 있어, 똥! 이, 어떻게 된 거지? 여왕님! 여봐라, 저 사기꾼 새끼를 저 지하 감옥에 가두거라! 네, 알겠습니다. 아, 안 돼! 으아! 이 녀석이! 아, 나 어떡해! 으아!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빨리 가봐야겠어. 아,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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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죽박아 괜찮아? 아니야, 난 댕댕이야. 내 원래 모습이 돌아왔어. 어? 진짜? 근데 죽박이는 어딨어? 죽박이는. 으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으아! 으아, 나 아무 잘못도 안 하고요.